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킨톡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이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스킨톡은 내 피부를 위한 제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꼭 필요한 성분만 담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화장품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오늘은 스킨톡 홈페이지와 SNS에 여러분이 자주 올려주셨던 질문에 대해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질문을 올려주셨던 기초케어 화장품 바르는 순서와 바르는 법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두 가지 질문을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 질문, 토너, 에멀전, 에센스 앰플, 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 기초케어 순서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질문, 토너와 에멀전만 사용하고 있는데 두 개만 발라도 될까요? 마지막에 크림을 발라야 하는지 고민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기초케어 순서는 딱 이거다 라고 정해진 것은 없는데요. 다만 효과적으로 화장품을 바르는 순서를 추천해드리자면, 첫 번째, 토너로 피부결을 가볍게 정리해주시고 에멀전 또는 세럼과 같은 가벼운 제형의 크림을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피부가 지성이거나 무거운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해주셔도 되고요. 건성 피부이거나 당김이 심하신 분들은 여기에 수분크림 또는 탄력크림을 덧발라주시고 마지막으로 앰플을 발라서 마무리해주시면 촉촉한 기초케어 피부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또 피부 타입과 본인이 선호하는 방식에 따라 바르는 제품들이 달라질 텐데요. 지성 피부이거나 피부에 무겁게 올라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에멀전까지만 발라주시고 마무리해주시면 되고요. 건성 피부이거나 피부 당김이 조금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크림까지 덧발라줘서 마무리해주시면 촉촉한 기초 케어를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질문, 저는 지성 피부인데 수분크림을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흔히들 생각하기론 지성 피부에 수분크림을 바르면 기름기가 더 많아지고 피부에 안 좋을 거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피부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유분이 더욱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분크림을 꾸준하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분감이 많은 수분크림보다는 이렇게 유수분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수분크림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질문, 보르필렌 제품을 계속 쓰면 볼륨이 생기는 건가요? 보르필렌과 보르피린 앰플의 차이는 뭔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이 보르필렌 제품에는 프랑스 세더마사의 특허 성분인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보르피린은 피부 탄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서 볼륨이 생긴다기보다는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보르필렌 제품은 보르피린 성분과 탄력에 좋은 성분들로 만든 에센스 크림이고요. 그 다음에 이 보르피린 앰플은 보르피린 성분을 함축시킨 원액 앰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 뷰티어필은 한꺼번에 3알씩 먹어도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뷰티어필을 하루에 3번 챙겨 먹는 게 사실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4시간 정도의 텀을 주면서 드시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사실 저도 약 먹는 거를 자주 까먹는 편이라 사무실 책상 위에 올려두고 출근하고 한 알, 점심 먹고 한 알, 퇴근하기 전에 한 알씩 챙겨 먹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 약산성 클렌징 폼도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흔히 알려진 약산성 제품은 메이크업이 잘 지워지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약산성임에도 불구하고 세정력이 강해 워터프루프 제품을 제외하고는 잘 지워집니다. 하지만 꼼꼼한 세안을 원하신다면 2차 세안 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일이나 밤으로 1차 세안을 하신 후 클렌징 폼으로 세안을 하시면 깨끗하게 클렌징이 됩니다. 일곱 번째 질문, 그린 파우더를 찍어 바르면 너무 따끔거리는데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트러블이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어떠한 자극에도 따끔거리거나 아픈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린 파우더는 트러블 완화에 좋은 아하바하 성분과 녹차 추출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바르셔도 됩니다. 여덟 번째 질문, 볼륨 마스크 키트에 들어있는 뿌띠는 얼굴 전체에 발라도 되나요? 뿌띠 크림이 양이 많아서 한번 사용하고 나면 많이 남는데 며칠 더 써도 상관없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마스크 키트에 들어있는 뿌띠크림은 포인트 크림으로 탄력과 주름 개선이 더 필요한 부위에 콕콕 찍어 바르시거나 마스크팩 후에 쫀쫀함을 더 채우고 싶은 부위에 바르시면 더욱 좋습니다. 뿌띠크림은 포인트로 바르시기에도 충분한 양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잘 이렇게 비닐백으로 밀봉만 하신다면은 3, 4일 정도는 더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궁금증이 많이 해결되셨나요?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또는 스킨톡 홈페이지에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스킨톡TV의 이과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